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일 등급에 함께하는 주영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할 공부, 부, 공부할 부분은요. 마더텅 고이 영어 독해 우리 챕터 칠에 나오고 있죠. 도표의 이해입니다. 도표의 이해 문제는요. 많은 친구들이 점수를 얻기에 좋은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그 점수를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 공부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 있죠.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표의 이해라는 지문들은요. 우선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도표를 풀어내는 몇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정확하게 표를 읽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뭐 주제 문장이라든지 빈칸, 또 순서 맞추기, 장문과 같은 문제들은요. 여러분들의 해석 능력, 독해, 파악 능력들을 평가하는 항목이라면요. 도표의 이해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방점이 찍히느냐면요. 이겁니다. 정확하게 표를 읽어낼 수 있는가. 정확하게 지금 이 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이 표에서 수치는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를 영어 단어 몇 가지를 사용해서 정확하게 풀어낼 수 있는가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키워드들 꼭 외워야 할 몇 개의 단어를 가지고요. 표를 풀어내는 연습만 하시면요. 도표는 틀릴 일 없이 꼭 풀어낼 수 있습니다. 단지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게 있는데요. 같이 한번 어떤 것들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일 번부터 가볼게요. 표의 제목을 확실하게 읽어야 합니다. 방금 전에 제가 표를 확실하게 읽어낼 수 있느냐라고 했죠. 우선 이 표가 어떤 내용이 담고 있는지 제목을 한번 봐야 되고요. 표를 한번 살짝 skimming 합니다. 표를 훑어봐야겠죠. 어떤 수치가 높고 뭐와 뭐를 비교하고 있는지, 또 어떠한 카테고리가 있는지, 표는 어떠한 형태인지 등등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 번입니다. 키워드를 떠올리면서 정확하게 해석하기, 정확하게 해석하기가 가장 중요하겠네요. 도표에 필요한 단어들이 여러 가지 있죠. 뭐 증가하다, 감소하다, 뭐 배수사와 같은 표현들. 여러분들 도표 문제를 풀기 위해서 꼭 외워둬야 하는 그런 표현만 알고 계신다면요. 도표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 같이 한번 실제 문제를 통해서 볼 건데요. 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일 번에 표의 제목을 확실하게 읽어야겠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표를 살짝 한번 보자라고 했는데요. 어, 이쪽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How Americans spread out their calories versus how they should spread them out입니다. 어떻게 미국인들이 그들이 섭취했던 칼로리를 spread out 할 것인지, 이제 소비할 것인지, 또는 어떻게 그들이 하고 있는지, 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제 typical과 ideal, 그들의 이상과 그들의 실제 현실에 대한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breakfast, 아침에, lunch, 점심에, dinner, 저녁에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왔고요. 자, 표를 한번 살짝 보니까요, 여러분 typical한 상태에서는요. 자, 아침이 가장 적고요. 저녁이 가장 많네요. 표를 거의 뚫고 나가고 있죠. 가장 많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또 여기 ideal한 상태에서는요. 거의 비슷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침이 거의 근소치로 lunch와 비슷한 상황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dinner가 가장 적은 상황에 속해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표를 아, 대충 이런 내용이 되겠구나 하고 파악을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 제목을 통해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 이제 밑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표를 살짝 보면서 어떠한 수치가 어디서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표에 대한 내용을 살짝 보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필수적으로 해야 할 것들이 있죠. 그래서 한번 넘어가서 다음 페이지부터 볼 건데요. 여러분들 꼭 알아야 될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도표를 풀 때 있어서만큼은 정말 중요한 단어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자, 우선은 볼게요. 증가하다, 감소하다. 표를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어떤 수치가 증가했고 어떤 수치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내용은 꼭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입니다. 증가하다라는 단어에는요, 가장 많이 쓰이는 increase가 있고요. 또 오르다, rise, go up, surge, 갑자기 증가하다라는 이런 단어까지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요 네 개의 단어는 정말 꼭 알아야 하는 기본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머릿속에 꼭 넣으시고요. 감소하다라는 단어가 있겠죠. increase의 반대말 decrease가 있고요. diminish, 줄다, 감소하다, go down, drop 다 마찬가지로 감소하다라는 의미의 뜻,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덟 가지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알아두셔야 하는 단어이고요. 그 외에도 많은 폭으로 증가하다 또는 살짝 증가하다, 증가하다가 멈출 것 같다 라는 이런 부사들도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요. 자, 정도부사부터 갑니다. steadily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 steadily increase 하고 있다. 꾸준하게 증가한다. 또는 rapidly 급격하게 rapidly decrease 하고 있다. 급히 감소했다. 라는 이런 단어들, 이런 부사들 무지하게 중요하죠. dramatically 극심하게, sharply 심하게, continuously 지속적으로, slightly 약간 이런 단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바, 방금 앞에서 봤던 감소하다, 뭐 증가하다라는 단어 앞에 붙어서 이렇게 내용들 표를 설명해주는 부사들이 있고요. 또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할 배수사 표현 있죠. 특히나 도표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외워두셔야 할 표현들인데요. 자, 우선은 자, 이런 단어들 나옵니다. 어, quarter 나오죠. quarter는요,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숫자로 표현하자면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이십오 퍼센트는 이렇게 사분의 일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같은 표현인데도, 같은 수치인데도 이렇게 다른 표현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는 a half, 반 같은 경우도 오십 퍼센트이고요. 이분의 일의 수치가 되겠죠. 이런 내용들 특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떤 표현으로 어떻게 나올지 똑같은 말도 같은 표 내에서 다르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우리가 이런 키워드들 잘 알아두셔야 합니다.
Twice도 두 배, double, two times가 되고요. 또 three times, 세 배, the treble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자, 숫자에 times가 붙으면 몇 배가 된다라는 이런 배수사 기본적인 것까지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풀면 도표는 틀릴 일이 없습니다. 다만 꼭 표를 읽지 않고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지 않고서 그냥 수치만 비교할 때 실수가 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단어들을 기본적으로 공부를 하신 후에 일, 이 번 아까 전에 표 제목을 읽고 표를 skimming하면서 내용을 들어가시다 보면 도표는 여러분들이 어, 도가 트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이렇게 우리 챕터 칠 책에 있는 문제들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부터는요, 실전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방금 봤던 일 번부터 삼 번까지의 방법을 직접 적용을 해볼 건데요. 자, 볼게요, 여러분. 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이 그래프도 있고요. 우리가 자주 보는 막대 그래프 뭐 등등 여러 가지 표들이 있기 때문에요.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근데 여러분, 어, 이렇게 종류가 다르다고 해서 뭐 처음 보는 모양의 표가 나왔다고 해서 겁먹을 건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 하고 싶은 내용은 비슷비슷하니까요. 자, 제목부터 한번 봐야죠. Natural Disasters by Region twenty fourteen인데요. 이천십사 년도에 자연재해, 지역별 자연재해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선은 볼게요. 자, number of natural disasters인데요. 자, 이제 자연재해가 일어났던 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지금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시아네요. 대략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삼천사백삼십이 건입니다. 그리고 오세아니아에서 육 퍼센트 오백이십이 건을 차지하고 있고요. 가장 큰 것과 가장 적은 것을 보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입니다. Amount of damage인데요. 그 이제 손실액을 한번 볼게요. 자, 아시아에서 칠백이십일 점 일, 사십칠 퍼센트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가장 적은 곳이 지금 일 퍼센트로 아프리카가 달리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 이런 표들 어떤 수치가 있는지 어떤 표가 나왔는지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표를 볼 건데요. 여러분, 사실 도표는 많은 분들이 삼 번부터 푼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표의 경우는 보통 답이 거의 삼 번부터 오 번까지 나와 있고요. 실제로 이거를 꽤 오랜 기간에 기출문제를 통해서 분석을 해본 결과도 거의 대부분의 답, 팔십 퍼센트 이상의 답이 삼 번부터 오 번에 있었습니다만 우리가 또 연습을 하는 만큼 좀 꼼꼼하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two pie charts above, 위에 있는 two pie chart는 shows the number of natural disasters and the amount of damage by region in twenty fourteen인데요. 자연재해 수와 이천십사 년에 일어났던 지역별 자연재해로 인한 그 피해 액수에 대한 내용이다 라고 표 설명을 한번 해주죠. 어, 삼 번부터 오 번까지만 읽고 넘어가는 거 좋습니다만 여러분, 만약에 이걸 보고도 표가 이해되지 않았다면 요 앞에 표에 대해 설명해주는 문장을 읽고 푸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가시겠죠? 일 번부터 들어가네요. The number of natural disasters in Asia was the largest of all five regions and accounted for thirty-six percent, which was more than twice than the percent of Europe입니다. 자, 우선은 아시아에서 일어났던 요 자연재해 수가 the largest 하다, 최상급 표현 나옵니다. 가장 큽니다. 요 다섯 개의 지역 중에서. 그리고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accounted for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죠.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수치는 자, more than twice, more than twice입니다. 두 배 이상이네요. 누구보다요? 유럽 대륙보다요. 봅니다. 우선은 아시아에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십육 퍼센트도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럽보다 두 배 이상이다. 자, 십사 퍼센트인 유럽보다 두 배 이상이기 때문에요. 이십팔 퍼센트를 넘고 있죠. 그래서 일 번은 올바르게 지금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번 가보겠습니다. Americas had the second largest number of natural disasters, taking up twenty-three percent인데요. 자, 자연재해 수로 가장 많은 것이 이제 미대륙입니다. 이 미대륙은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데요. 맞죠? Americas twenty-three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 번도 잘 서술을 했고요. 삼 번 가보겠습니다. The number of natural disasters in Oceania was the smallest and less than thirds of that in Africa인데요. 자, 우선 이제 natural disaster의 수 중에서 오세아니아는요, 여러분 가장 smallest, 가장 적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은요, 어, 우리 아프리카의 수치 중에서 삼분의 일에 해당하고 있다라는 말이 있네요. 우선 오세아니아가 가장 적은 것도 맞고요. 아프리카의 수치에 있어서 삼분의 일 이하이다라는 것도 지금 맞죠. 왜냐면 아프리카가 이십일 퍼센트니까요. 정확하게 서술을 했네요. 그러면 역시 답은 삼 번 넘어갈 텐데요. 사 번부터 봅니다. 또 The amount of damage in Asia was the largest and more than the combined amount of Americas and Europe입니다. 자, 요 damage 피해액의 경우 아시아의 경우에서는 우선 제일 크게 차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수치는요. 자, 미국 대륙과 유럽 대륙을 합친 것보다 많다라고 하는데요. 한번 또 봐야겠죠. 자, 아시아의 경우 지금 사십칠 퍼센트 칠백이십일 점 일 billion 달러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유럽과 미 대륙을 합쳐봅니다. 이백삼십팔 점 육 그리고 오백삼십이 점 육인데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합쳐보니 칠백칠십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둘이 합친 것보다 많다라는 말은 여러분 틀렸죠. 여기서 보면 자, 이 아시아의 피해 액수가 훨씬 더 넓, 크다, 높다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둘이 합친 것이 크다라는 걸 우리가 방금 표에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오 번 볼게요. Africa had the least amount of damage even though it ranked third in the number of natural disasters입니다.
자, 아프리카는 피해액에서 가장 적은 액수를 차지하고 있네요. 그런데 이 아프리카 대륙은요, disaster의 숫자는 삼 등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프리카는 일 퍼센트였죠. 가장 적은 피해 액수를 차지했고요. 우선은 지금 대륙별 그 재, 재난 수를 보면 삼 등을 차지하고 있는 것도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 약간의 계산을 요했던 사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놔야 할 단어들, 꼭 봐야 할 표들을 정확하게 본다면 어, 도표 문제들은 꼼꼼하게 풀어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였습니다. 자, 요번엔 pie chart를 봤다면요. 그 다음 문제에서는 이제 우리가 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막대 그래프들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막대 그래프는요. Internet Usage Rate Worldwide in twenty seventeen인데요. 이천십칠 년 세계에서 인터넷 사용률에 대한 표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내용들, 어떤 카테고리가 있나 볼게요. 자, 아프리카, Arab States, Asia Pacific, Americas, Europe인데요. 우선은 이천십칠 년도에서 인터넷 사용하는 자, male과 female을 놓고 비교를 하고 있네요. 대륙별 비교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별에 대한 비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가장 높은 것, 남성에서 가장 높은 수치수는 유럽의 대륙, 유럽 대륙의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낮은 수치는요, 아프리카 대륙에서 지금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네요. 그리고 여성의 경우에서는요, 가장 높은 것 마찬가지로 유럽 대륙입니다. 칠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적은 수치 마찬가지로 아프리카에서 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 아, 어떤 내용 뭐랑 뭐랑 비교하는구나 까지 보고 우리 요번에는 삼 번부터 한번 답을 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ercentage point gap of internet users between males and females was the highest in Arab states인데요. 자, 우선은 남성, 여성 성비에서 인터넷 사용률 차이가 가장 큰 곳은 Arab States라고 합니다. 이번에 아랍 지역이 실제로 큰지 안 큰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텐데요. 자, 아프리카 지역에서 육 퍼센트, Arab State에서는 십 퍼센트 차이가 나고 있네요. 그리고 Asia Pacific에서는 팔 퍼센트고요. 아메리카는 이 퍼센트, 유럽의 경우에서는 칠 퍼센트의 차이를 보이는 것으로 보니 여러분 삼 번 Arab State가 가장 큰 차이를 보인다라는 건 정확하게 나온 답이겠죠. 그럼 사 번 가보겠습니다. The internet usage rate of males in the Arab states was the same as that of males in Asia Pacific입니다. 자, 우선은 아랍 지역에서의 남성들의 인터넷 사용률은요, was the same that of입니다. 아시아 Pacific의 남성의 사용률과 같다라고 하는데요. 같은지 다른지 보면은 여기 나와 있죠. Asia Pacific과 Arab States에서 male은 사십팔 퍼센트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답은 이제 또 오 번과 일, 이 번 중에 있을 텐데요. 오 번부터 가봅니다. The percentage of female internet users in Africa. 아프리카에서의 여성 인터넷 사용률은요, was the lowest among the five regions. 다섯 개의 지역 중에서 가장 낮게 나타나고 있다고 하고요. But it was higher than half that of female internet users in the Asia Pacific입니다. 하지만요, 이것은 더 높습니다. 반 이상입니다. 어떤 반 이상이냐? 아시아 지역의 여성 인터넷 사용률보다 반보다는 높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조금 꼬아서 나온 문장도 여러분 정확하게 해석해낼 수 있어야겠죠. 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아프리카의 여성 인터넷 사용률은 십구 퍼센트고요. Arab States는 삼십팔, 우리 Asia Pacific은 사십 퍼센트인데요. 자, Asia Pacific 여성의 사용률보다 반보다는 높다고 했습니다만 사십 퍼센트 반이 되려면 이십 퍼센트가 넘어야 하는데 지금 십구 퍼센트 아주 근소한 차이로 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답은 오 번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자, higher than이 아니라 lower than이 됐어야 답이 되었겠죠. 그래서 답은 여러분 오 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오 번이 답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이 앞에 부분 일, 이 번 혹시 궁금하시면 이 지문은 여러분들 책에 이제 해설책, 해설 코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도표 문제 같은 경우는요, 삼, 사, 오 번부터 물론 봐도 괜찮기는 하지만 정확하게 표를 파악하는 연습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그 다음 문제는 조금 그래프와 차트라기보다는 아예 표가 나와 있죠. 그래서 표 이건 어떻게 풀어야 될지 한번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표 제목입니다. Trends in Renewable Energy Worldwide twenty fourteen to twenty seventeen인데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의 요즘 전 세계에서 대체 에너지의 트렌드에 대해서 나오고 있네요. 어떠한 내용이 있는지 한번 표를 통해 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칸에 이천십사 년부터 십칠 년도까지 year, 연년도에 대해 나와 있고요. Total amount of installed capacity인데요. 자, 메가와트 기준으로 지금 얼마나 많이 깔려 있는지가 나와 있고요. Percentage of installed capacity by renewable energy technologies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기술에 의해서 이제 깔, 설치할 수 있는 용량의 퍼센트인데요. 어떤 것들이 가능하냐면요. 우선 hydropower 수력, 그 다음에 onshore wind 풍력, 그 다음에 solar 태양열, 그리고 others 그 외에 나머지 것들 종류라고 합니다. 수치는 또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자, 우선은 이천십사 년도에 가장 높았던 것 hydropower, 가장 낮았던 건 뭐 others고요. 지금 거의 비슷한 수치로 나오고 있죠. 뭐 나머지 연도에서도 가장 높은 건 마찬가지로 hydropower고요. 가장 낮은 건 solar power가 그 외에 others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요, 지금 연, 정확하게 보자면요, 연도수에 따라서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Hydropower가 줄어들고요. 또 증가하고 있는 건 solar가 되겠다 정도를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거쳐가면서 total amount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정도 여러분이 파악을 하시고 또 마찬가지로 삼 번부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부터 갑니다. The percentage of solar energy in particular shows the sharpest increase rate among the given renewable energy technologies from ten percent in twenty fourteen to seventeen point six percent in twenty seventeen인데요. 좀 길죠, 삼 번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요 태양열 에너지의 어떠한 특정한 부분에서의 퍼센트는 보여줍니다. 아주 날카로운 어떤 증가율을 보여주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갖고 있었던 기존의 이런 대체 에너지 기술에서 봤을 때 십 퍼센트부터 그리고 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태양열이 많이 늘었고요. 십사 년부터 십칠 년도까지 얼마나 늘었는가에 대한 표현인데요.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선 이천십사 년도의 경우에서 어, solar energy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나온 게 맞고요. 십칠 년도의 경우 십칠 점 육 퍼센트 여기 아래 삼 번에서 나왔던 표현이 정확하게 맞았고요. 그리고 sharpest increase다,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도 정확하게 말을 해줬습니다. 이것도 맞는 답이고요. 사 번 가봅니다. Still, however, 그런데요. 다른 내용이 나오네요. The combined share of onshore wind and solar energy was less than the thirds of the total amount of installed capacity during each of the four years입니다. 자, 여전히 이 onshore wind와 solar energy를 합친 양은요, 적다라고 합니다. 적은데요. 누구보다 얼마나 적으냐? A third of the total amount of installed capacity during each of four years예요. 사 년 동안 요 각 연도, 사 년의 각 연도 동안 요 installed capacity를 합친 것에 있어서 삼분의 일보다 적다라고 하는 걸 한번 확인을 또 해봐야겠죠. 우선은 solar 그리고 onshore wind를 합쳤을 때 대략 삼십 점 일 퍼센트, 삼십이 점 삼, 삼십삼 이렇게 삼십삼에서 지금 삼십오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차이는요, 지금 우리의 기본 삼분의 일 퍼센트보다 적다라고 하는데요. 자, 전체 total amount installed capacity에서 삼분의 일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는 여러분 hydropower 혼자 남아있는 것과 그리고 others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요거 두 가지가 지금 칠십 퍼센트가 넘었고요. 여기서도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오십사 퍼센트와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는 육십일 퍼센트를 보았을 때 지금 적은 해도 있고 적지 않은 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는요, 여러분 오히려 조금 애매할 수 있기 때문에 답을 우선 보류해놓고 오 번에서 좀 확실하게 해야겠죠?
오 번 볼게요. The category of others. 자, 이제 그 외의 다른 종류들은요. Accounted for less than ten percent of the total amount of installed capacity every year during the given period입니다. 그래서 다른 종류의 대체 에너지들은요, 이천십사 년부터 십칠 년까지 주어진 그런 기간에서 기간 동안 십 퍼센트를 항상 넘지 못했다. 십 퍼센트 이하로 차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요거는 간단하죠? 그래서 지금 보면 구 점 삼, 구 점 영, 구 점 영, 팔 점 팔로 십 퍼센트를 넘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답을 이제 사 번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을 텐데요. 두 가지 종류를 여태까지 합친 것은 삼분의 일을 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이 지문 같은 경우는 여러분 좀 길기 때문에 일, 이 번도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일 번 먼저 볼게요. The total amount of installed capacity of renewable energy technologies was on the rise during the given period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 대체 에너지가 점점 더 설치되고 있는 이 기술의 양들은요, 저, 계속해서 어, 주어진 연도에서 보면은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도 맞는 내용이죠. 이천십사 년에서 십칠 년까지 감소폭 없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번은요, while the percentage of hydropower energy. 자, 요 hydropower energy의 퍼센트의 경우에서는요, 꾸준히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나오는데요. 육십, 오십칠, 오십사, 오십 계속해서 감소를 하고 있죠. 그런데요, 반면에 the technologies of both onshore wind and solar energy took increasing shares during the same period입니다. 요 나머지 두 가지, solar과 wind의 경우에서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라는 말을 하는데요. 볼게요. onshore wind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증가 추세죠. 이십 점 일, 이십일 점 구, 이십이 점 오, 이십이 점 칠까지 계속해서 근소치로 증가하고 있고요. solar의 경우에서는 십, 십일, 십사, 십칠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사 번을 제외한 건 다 올바른 답이었고요. 자, 두 가지를 합친 것이 삼분의 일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오히려 더 많은 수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요. 답은 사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각각의 표가 지금 다를 때 여러분들 표를 접근할 때 조금 더 정확하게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파악을 하시고 아까 앞에서 나왔던 꼭 외워야 할 표현들을 외워주신다면 여러분들 삼, 사, 오 번부터 보더라도 답을 정확하게 꼽아낼 수 있겠습니다. 도표 같은 것도 여러분 조금 더 난이도가 낮다라고 해서 그냥 바로 지나치시면 안 되고요. 꼼꼼하게 공부하시면서 하나도 틀리지 않는 일 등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번 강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